어, 사도 바울이요, 빌립보서 삼 장을 통하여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아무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녀도 어, 신앙의 진보와 성숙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도중에 포기하게 되고 주저앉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묵상해온 신앙생활의 목적을 어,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왜 신앙생활 하는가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얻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자랑거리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를 얻기 위하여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그리스도를 더 아는 삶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평안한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더 알고 또한 주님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요, 그리스도를 붙잡는 삶입니다. 우리는 지난 과거에, 과거의 영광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앞에 계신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하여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네 번째는요, 그리스도에게 이르는 삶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앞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이르기 위하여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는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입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방식, 그리스도의 패턴을 가지고 그래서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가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이렇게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여러 가지 목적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 모든 목적에는요, 공통분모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바로 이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빼놓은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운명적으로 예수로 시작해서 예수로 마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는 죽고 예수로만 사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러한 목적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때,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이 될 때 제대로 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목적은요, 바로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요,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을 다시 한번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아멘.
아멘.
여기에서 그들은 십자가의 원수, 바로 십자가의 원수를 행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말하는 십자가의 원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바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방법, 예수님의 방식, 그 예수님의 패턴을 따르지 않고 오히려 그와 정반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십자가의 원수들에게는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뭐라고 했죠? 네, 그들은 배를 신으로 섬긴다라는 것, 그리고 부끄러움을 오히려 영광으로 생각한다라는 것, 그리고 땅의 일을 생각한다라는 것. 바로 이 세 가지의 특징을 갖고 있었어요. 이 모두는 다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방식, 패턴이 아니라 본능적이고 물질적인, 즉 이 세상적인 가치 기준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요, 세 번째가 뭐라고요?
땅의 일을,
땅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라고 했죠. 이 땅의 일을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과요, 인간과 짐승의 근본적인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요, 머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의 차이입니다. 인간은요, 두 발을 땅에 딛고 살고 있어도 어, 머리는 하늘을 향해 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짐승들은요, 네 발을 땅에 다 딛고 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머리도 땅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에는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인간은 본래 하늘을 사모하도록, 사모하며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거예요. 반면에 짐승들은 본래 본능적인 필요를 따라서 살도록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짐승들에게는요, 어떤 도덕이나 윤리나 신앙이 필요 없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이죠. 근데 바울은요, 말합니다. 어, 십자가의 원수는 바로 땅의 일을 생각하면서 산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정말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의 관심은요, 오직 본능적인 것, 물질적인 것이 전부라는 거예요. 그저 먹는 것, 입는 것, 남들보다 더 가지는 것, 남들보다 더 올라가는 것, 바로 그러한 것들에만 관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땅만 쳐다보면서 땅의 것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요, 짐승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남보다 더 많이 가진 것이, 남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만일 이 세상으로 끝나는 그런 인생이라면, 죽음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허무한 인생을 산다면 그런 것이 무슨 소용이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바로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멸망으로 끝나는 운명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소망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진정한 의미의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들과 다릅니다. 땅의 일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그들의 소속이 땅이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방식, 예수님의 패턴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참 그리스도인들의 소속은요, 바로 천국, 하늘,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하려고 하는 신앙생활의 이제 마지막 목적, 아까 뭐라고 그랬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바로 이것이요, 이 점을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습니다.
하늘에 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천국 시민권, 즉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비록 여기 이 세상에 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기는 해도요, 우리의 본래 소속이 뭐라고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천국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시민권이라는 말은요, 사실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아주 익숙하고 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빌립보는요, 로마의 특별 식민지였기 때문이었어요. 로마인들은요, 전략상 중심지가 되는 곳에 이런 특별 식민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규모가 작기는 하지만 로마와 똑같은 그런 축소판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바로 빌립보라고 하는 곳은요, 로마에 퇴역한 군인들이 정책적으로 이주하여 살던 그런 도시였어요.
그렇게 구성된 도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에 퇴역한 군인들이 이 빌립보에 들어와 정착하면서 덩달아 거기에 살고 있던 빌립보 사람들도 로마 시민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 사람들이 입던 옷을 그대로 입고 로마인들의 특권과 혜택을 그대로 누리면서 살게 되었던 거예요. 비록 로마 본 도시와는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그러나 그들은 똑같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빌립보 사람들은요, 그것에 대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울이요, 바로 이것을 염두에 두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로마 시민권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네.
즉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지금 이 땅에 어디에 살아가고 있어도, 로마 시민권자로 살아가고 있어도 우리의 진짜 소속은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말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 즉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그것에 우리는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한국 동포, 동포들이요, 만약에 어, 자신들의 조국인 우리 대한민국을 부끄럽게 생각한다면 미국 사람들에게 떳떳하게 나는 한국인이야 이렇게 말하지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부끄럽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떳떳하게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확신과 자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음.
어, 오늘 본문에서요, 바울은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특징 중 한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바로 기다림입니다. 뭐라고요?
기다림.
기다림입니다. 그럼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요?
예수.
바울은요, 바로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이십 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구원하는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네.
죽어서 묻힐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향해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우리 주님의 다시 오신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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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 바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것이기 때문이죠. 바로 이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신앙생활하는 목적, 그것도 최종 목적은 바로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재림하시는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진짜 목적, 최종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재림하신 주님을 다시 만나지 못한다면 우린 신앙생활을 헛되게 한 것이죠. 그런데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 아무런 기대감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의 원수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런 사람들이에요. 십자가의 원수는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비신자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그리스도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바로 그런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들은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땅의 일만을, 땅의 것만을 보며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다 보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 것들로 자기 배를 채우려고 하고 부끄러운 일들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떠벌리고 다니고 하늘의 일이 아니라 땅의 일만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아무런 소용이 없어지게 될 이 땅에 썩어질 것들을 위해서 목숨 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런 정결한 신부가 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하루하루 준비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아멘.
바로 이와 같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림이, 이 기다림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시금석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정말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십니까?
아멘.
그럼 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일까요? 왜냐하면요, 바로 그때 주님께서 우리의 몸을 영광의 몸으로 변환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 이십일 절에서 바울이 말하죠. 이십일 절 읽어볼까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바울은요, 그, 그, 그는 예, 그리스도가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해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낮은 몸은요, 약하고 천하고 무가치한 몸을 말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신이요, 나이가 들면, 세월이 가면 점점 변해가고 약해지고 병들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젊었을 때에는 날씬하고 건강하고 생기가 넘쳤던 모습들이 세월이 지나면서 배도 나오고요, 주름도 생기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또 희끗희끗해지고 여기저기 아픈 데가 생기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인간의 육체라는 것은요, 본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보톡스 주사로 주름을 펴보고 또 여기저기 성형수술을 해보고 또 별별 좋은 약, 모든 영양제를 다 먹어도요, 우리는요 가는 세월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조금은 늦출 수는 있어도 우리가 그 가는 세월을 막을 수도 속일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낮은 몸, 우리 천한 몸, 약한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거예요. 언젠가는 우리 다 모두 다 죽어서 썩게 될 육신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그렇게 우리의 낮은 몸, 그 연약하고 천한 몸을 바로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늙은 몸과 병든 육체를 새롭게 바꾸어 주시고 심지어 죽어 썩어진 몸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부활의 소망을 말하는 겁니다. 부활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주를 믿는 자들, 또 주를 믿다가 죽은, 죽은 자들, 그러니까 죽어 잠자는 자들을 모두 다 일으켜 주셔서 바로 주님의 그 부활하신 영광의 몸과 똑같은 형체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그럼 하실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하죠. 주님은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바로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주님은요, 본래 천지창조 사역에 말씀으로 동참하신 분이세요. 만물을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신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아멘.
그 주님께서는 죽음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세요.
아멘.
바로 그런 주님께서 장차 다시 재림하실 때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썩어질 몸을 영광스러운 몸으로 아름답고 온전하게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이와 같은 소망은요, 성경의 곳곳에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우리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바울이 어떻게 말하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아멘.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마지막 때에 모두 다 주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영광스러운 그 부활의 모습으로 우리도 똑같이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약한 몸, 병든 몸, 늙은 몸, 또 장애를 가진 몸을 가지고 산다고 할지라도 그때에는요, 주님께서 우리를 아름다운 몸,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요, 바로 이와 같이 하늘을 향하여 고개를 들고 이것이 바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이유예요. 그러나 땅의 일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러지 못해요. 날마다 늙어가는 육신을 그 찌그러가지, 찌그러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옛날에는 이러지 않았는데 하면서 한탄합니다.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두려우며 떨, 떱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요, 오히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날마다 가까워진다고 오히려 기뻐하며 찬송하게 됩니다.
아멘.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찬송가의 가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날이 점점 가까워 오는데 왜 우리가 탄식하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오히려 우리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될 것을 설레는 마음으로 학수고대하며 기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우리의 겉사람은요, 낡고 병들고 결국에는 썩어 죽어 썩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섭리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예요. 그러나 우리의 속사람은요, 우리의 영은 날마다 새로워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소망과 기쁨으로 찬송으로 우리 안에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러한 기쁨과 소망이 있으십니까? 정말 우리의 소속이 하늘에 있다면, 우리의 소속이 하나님의 나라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아닌 분 혹시 있으신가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외국으로 여행하게 될 때는요, 무엇을 가지고 나가죠?
여권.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나가겠죠.
네.
우리가 미국을 가든 일본을 가든 우리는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우리가 미국에 여행 가면 우리가 미국 사람입니까? 대한민국 사람입니까?
대한민국 사람.
아, 너무 어려운 질문입니다.
<laughs>
우리가 미국을 여행 가면 우리가 미국 사람입니까? 대한민국 사람입니까?
대한민국 사람입니다.
무엇이 그것을 증명해 주죠?
여권이.
우리가 가지고 간 여권이 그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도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법.
여행 중이에요.
네.
순례하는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 진짜 국적은 어디라고요?
하나님 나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그러면 무엇이 그것을 증명해 줄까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걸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그것을 증명해 주겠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 갖고 계십니까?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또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중요해요. 그것이 뭐냐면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방식, 그리스도의 패턴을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의 방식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요, 왜요? 땅의 일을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멘.
머리를 하늘 향해 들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평생 살아온 사람들은요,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는 부활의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지막은요, 멸망이 아니라 영생입니다.
아멘.
멸망이 아니라 뭐라고요?
영생.
영생이에요. 우리의 끝은 죽음이 아니라 부활이에요. 그 놀라운 은총의 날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기회를 아름답게, 그래서 아름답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땅만 바라보지 말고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늘을 향해 고개를 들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바라보면서, 땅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의 몸은 썩어 없어질 그런 우리 몸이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의 몸이 바로 영광스러운 부활의 몸으로 다시 변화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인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땅의 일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늘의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